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픽스 대구의 백브리핑 시간입니다. 황금 연휴인 5월 첫 주 일요일 제1회 대구시 공무원 골프대회가 열립니다. 본청이나 8개 구군에서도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는데 실제로 지역 언론들의 보도가 되질 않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대구시 공무원 골프대회에 대한 지역 언론의 현 상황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정암 편집인 백경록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스픽스 대구가 여러 차례 공무원 골프대회를 보도하긴 했지만 처음 접하는 시청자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요. 어디서 열리고 규모 어떻게 되는지 짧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구시 골프 동호회인 이븐 클럽이 5월 7일 정오부터 경남 창녕군에 있는, 이게 창녕은 홍준표 시장의 고향입니다. 힐마루 컨트리 클럽에서 대구시 및 8개 구군 공무원을 대상으로 참가자를 모집한 결과 지금까지 168명 42개 팀이 출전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공무원 동호회 주최 형식을 빌렸지만 실제로는 대구시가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했고요. 골프장 섭외도 홍준표 대구시장의 도움을 받았다고 이분 클럽 관계자가 말했습니다. 2019년 동호회를 결성한 이분 클럽은 대구시 본청과 사업소 공무원들로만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는데 이번 골프대회는 예외로 7개 구청과 달성군 공무원도 참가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자, 이런 내용이 담긴 대구시 입장 고스란히 그냥 보도한 언론사들이 대부분이었죠.
네. 우리가 지금 돌이켜보면 대구 지역 언론들이 홍준표 시장에 대해서 비판하는 기사 한번 본 적이 있습니까?
거의 매일 홍준표 시장의 글, 페이스북 글이 바로 보도되기도 하죠.
네. 그런데 이제 홍준표 시장이 좋아하는 골프를 치겠다는데 지역 언론들이 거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비판적인 시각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전혀 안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스픽스 대구가 맨 처음 이 사실을 이제 공론화 시켰고, 나머지 일부 몇 개 인터넷 매체들이 따라오기는 했지만 대부분의 언론들은, 그 지역에 있는 주류 언론들은 사실 여기에 대해서 외면을 했죠.
네. 네.
왜?
네.
아니, 그럼 처음부터 <clears throat> 골프 대회를 하는 걸 왜 문제 삼느냐고 홍 시장을 옹호를 해주든지, 그 옹호를 못한 건 뭐냐면 자기들도 솔직히 그게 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굳이 우리가 정말 받들어 모시는 시장님이 골프를 하겠다는데 그걸 굳이 비판할 필요 있겠나 하는 생각으로 안 했던 거죠.
네. 예. 아니, 그러면 언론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행정부의 견제인데 그걸 지금 기능을 하지 못하는 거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더 깊게 들어가서 주요 언론사들이 이 공무원 골프 대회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 견제를 하지 못하는 찐 이유가 뭡니까?
<laughs>
오케이도 아니고. <laughs>
<laughs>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입니다.
아, 예.
지역 언론들 사정이 사실 좋지 않다는 거는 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언론사들이 어려운 환경이다 보니까 대구시 광고에 상당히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서 한 푼이라도 날아가면은 언론은 직원들 급여 줄 돈도 없어지기 때문에 대구시장의, 그다음 또 대구시의 여러 가지 어떤 잘못된 행태에 대해서 감히 말을 할 수가 없는 분위기입니다.
네. 네.
그럼 지금 사상 최대 돈이 홍 시장 말로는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지역에 돈이 없다라는 겁니까?
무슨 돈이 들어오고 있죠?
3조 원 들어왔고 4조 들어왔는데.
<laughs> 태양광이랑
그 돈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3조 원이 그대로 또 대구로 오는 것도 아니고
<laughs> 예.
하여튼 예.
네.
<laughs> 제가 하나 좀 말씀드리면 비슷한 얘기이긴 합니다만은 원래 이 모든 거는 홍준표 시장 페이스북에 답이 다 있습니다.
예.
페이스북 보면 좌파 매체들 중심으로 주말에 각자 돈 내고 참가하는 대구 공무원 골프대회를 또 시비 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좌파 매체들은 골프를 기피 운동으로 취급하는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만약에 이 글을 읽은 우리 언론사들이 여기 비판에 대한 글을 쓰면 찌라시 언론이 되는 거, 페이크가 되는 거기도 하고 또 이게 좌파 매체가 되는 거이기도 하니까 찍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찍히는 것도 눈치를 보는 거고 뭐니 해도 머니 <laughs> 이게 참 중요한데, 아니 반대로 생각하면 이 홍준표 시장이 뭐니 뭐니 해도 머니를 가지고 언론들을 옥죄는 그런 상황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참 우려가 됩니다.
찍히게 되면 네, 말씀하신 대로 그런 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일단 스픽스 대구가 처음으로 대구시 공무원 골프 대회를 보도를 했고 이어서 대구 MBC가 또 보도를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홍준표 시장이 지난 3월로 돌아가면 3월 10일에 첫 기자간담회를 열면서 공무원 골프 대회에 대해서 약간 좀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반응을 보였습니다. 주말에 골프 치는 건 허용 안 되고 등산 가는 건 허용되나?
네.
무슨 논리인가? 공무원 체육대회다.
네.
이건 사실 이제 경남도에서부터 줄곧 나왔던 논리입니다. 홍 시장의 반응보다 이제 판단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우리 홍 시장님의 자유로움, 인자함 이런 것들이 여기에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인자요?
예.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고 본인이 주말마다 치는 좋은 골프를 공무원들에게 대회를 열어서 하사해 주겠다.
왜 거기에 인자가 있죠?
이런 의지가 숨어 있다라고 판단해야 됩니다.
사실 지금 이 힐마루 CC는 홍준표 시장의 그 고향인 경남 힐마루에서 창녕에서 열리는 건데 저희가 공무원분들이 주말에 골프 친다고 뭘 한 적이 있습니까? 아무 말도 한 적 없고 사실 골프가 대중화된 것도 모든 국민이 아는 부분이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태클을 걸지 않는데 사실 저희가 공무원들한테 주말에 골프 치지 말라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요, 공무원들, 누구나 다 운동의 자유가 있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좋아하시는 자유, 이게 모든 사람들은 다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있어요.
있습니까?
예.
아, 있어요. 아, 있구나.
근데 공무원들한테 골프 치지 말라는 얘기 한 번도 한 적 없습니다.
<laughs> 네.
네.
대신에 이제 공무원들이 그래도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려운 상태에서 골프를 치는 게 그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골프를 치는 게 그 정말 국민들 눈에 그렇게 좋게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많다는 뜻에서 이제 처음에는 물론 그런 데서 문제 제기를 한 측면이 있지만, 근데 이번에 좀 전에 우리 백 기자 얘기한 대로 42팀
네.
네. 네.
네.
168명 참가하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사실은 다들 지금 고위공직자들입니다. 거의 과장급 이상 사람들이 참가를 하고 있는데, 실제 이 대회를 이번 클럽이 주최를 하고 있지만 이번 클럽은 2개 팀밖에 안 나가요.
네. 네.
나머지 40개, 뭐 그 뒤에 처음엔 40팀으로 예상을 하고 했을 때에 2개 팀이었는데 42개 팀이 신청을 했다니까 최종적으로 어떻게 정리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실제 40팀, 뭐 38팀, 9팀이든 간에 거기는 그 팀들은 다들 그냥 공무원 그 과장급 이상, 그러니까 서기관급 이상의 사람들이 나가 거의 포진이 돼 있을 거거든요.
네. 네.
보나 안 보나 뭐 마찬가지, 뭐 똑같은 얘기인데, 근데 지금 그러면은 일반 공무원들은 자기들은 골프 대회를 나가지 못하는 상태에서 일반 공무원들은 그러면은 그 얼마나 많은 위화감이 들겠습니까?
거의 좋아할 게 아니라 거의 딴 나라 이야기죠, 완전.
저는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물론 그 행사에 가지 못하는 부분에서 내가 거기 안 가도 된다, 좋아하는 우리 상사들 안 봐도 된다는 이런 게 있을 수 있지만 그날은 휴일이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예.
황금률이죠. 예.
그러니까 5, 6, 7 황금 휴일에 이게 그 과장급 이상은 잡혀가는데. <laughs>
그런데 거기에 해가지고 160명이나 되는 인원들이 가서 그걸 하는데 나머지 그러면 하위직 공무원들은 생각 안 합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공무원들이 주말에 골프 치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공무원들이 주말에 그렇게 해서 시장하고 간부들 전부 다 몰려가지고 골프 친다고 그래 있는 그러면서 희희낙낙하고 있는 그게 보기 안 좋다는 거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상하 간의 위화감을 조성할 염려가 굉장히 있다는 거죠.
네. 근데 위화감을 조성하는 이 공무원 골프 대회가 예를 들어서 골프 치시는 분들은 항상 팀을 이뤄서 우리 같이 친구랑 짜가지고 골프 치러 가자 이러지 호흡 맞춰본 사람들과 많이 골프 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대구시청 안에서는 이제 이븐클럽 같은 경우는 2개 팀만 나가고 나머지 팀 같은 경우는 부서마다 출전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거의 다 고위직 공무원들이 이렇게 편성돼 있을 텐데, 아니 호흡이 맞아야 골프 대회 때 기분 좋게 치지, 완전 호흡 안 맞으면 완전 골프 대회를 계기로 사이 멀어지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거기서 또 아마 1등 하고 싶어도 1등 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엄청나게 뭐 예를 들어서 같이 팀을 이루는 팀원이 막 뭐 땅 친다 하죠?
뒷땅 친다.
뒷땅 친다 하면 진짜 속에서 부글부글 거리는데 뭐 말도 못하고 뭐 그런 분위기가 좀 연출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엊그제 경향신문에서 그 홍준표 본인 고향에서 또 공무원 골프대회, 그러니까 또라는 말은 경남도에서 이미 한번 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런 기사를 보도했는데 홍준표 시장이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분노가 담긴 글을 페이스북에 글을 게시를 했던데요.
우리 홍 시장님 이런 비판 받는 걸 좋아해요.
즐겨합니까?
왜냐하면 지금 저기 그 상임 고문이 해촉되면서 이게 그 페이스북 사용하는데 약간의 이제 클레임이 걸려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열심히 고민하시다 이런 글을 썼습니다. 좌파 매체들 중심으로 주말 각자 돈 내고 참가하는 대구 공무원 골프대회를 또 시비 건다. 왜 자기 고향 골프장에 가는지 시비 건다. 대구시 골프장은 80 골프장 하나다. 거긴 회원제라서 주말에 통째로 빌릴 수 없다. 근데 이제 제가 놀라운 걸 봤는데요. 아까 이게 질문지 있어서 제가 찾아보면서 봤는데 이 페이스북 글의 좋아요가 800명이에요. 824명 정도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다른 글에는 저희가 볼 때 한 1,200명에서 1,600명, 많게는 2,100명 이렇게 좋아요가 눌렸었거든요.
네.
이게 800명 정도로 상대적으로 지금 적어진 거예요.
상대적으로 적다는.
상임 고문 박탈되고 나서 좀 적어졌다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 아니요.
<laughs>
요 글에 좀 더 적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은 그렇게 좋아요를 눌렀던 사람들도 공무원 골프대회는 아, 이건 정말 수긍하기 어렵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좀 생겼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공감을 못한다. 네. 하니까 지금 뭐 이 글 말고 그전 페이스북 글에서 홍준표 시장 이랬었어요. 대구 시민 여러분, 뭐 찌라시나 뭐 이상한 좌파 언론들이 말하는 그런 것들을 믿지 마십시오라고 하면서 글을 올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 글에 뭐가 있느냐? 대구시 골프장은 80 골프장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80 골프장 같은 경우는 회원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주말에 공무원들이 가서 자유롭게 뭐 빌릴 수가 없다 이렇게 말을 썼는데, 아니 그런데 홍준표 시장의 말대로 오로지 홍준표 시장이 말한 이 주장을 믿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진짜 힐마루로 간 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그럼 안 하면 되잖아요. <laughs> 못 빌리면.
아니, 일단은 뭐 두 가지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 수 있는데, 먼저 대구에는 80골프장밖에 없기 때문에 또 거기는 회원제라서 부킹이 쉽게 안 되기 때문에 갔다.
있고요. 네.
그거는 일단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대구 시내 골프장은 광역시 안에 골프장이 있는 경우가 사실 많이 없고, 80 골프장은 또 18홀이기 때문에 이제 그 사실 부킹이 쉽지 않거든요.
네.
그러면은 대구 경북은 한 뿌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구에서 바로 얼마 안 되는 거리에 경산, 청도, 영천, 칠곡, 골프장 많이 있습니다. 부킹 할 수, 좀 먼데 그 거리상으로 보면은 그런 골프장들이 있고, 단지 이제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그 힐마루로 가고 싶은 거예요.
상주도 있지 않나요? 상주도 있고. 네. 네.
왜냐면은 그 다른 골프장들 실제 부킹이 안 돼요. 잘 안 되기 때문에 특히나 그 40개 팀을 부킹할 수, 해줄 수 있는 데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내 말빨이 통하는 데 가서 골프 부킹을 해야 되니까 그 장소가 이제 힐마루였던 거죠. 근데 정말 좋은 취지에서 한다면 대구 근교에 있는 골프장을 내가 40개 팀을 우리가 가야 되는데 꼭 가고 싶다 하면 대구에 있는 근교에 있는 골프장들한테 협조를 좀 더 요청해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정말 우리 지역에서 조성된 자금 여기에 유출 안 하고 여기에서 쓰고 싶은데 골프장에 정말 우리 공무원들을 위해서 진짜 내가 한번 해주고 싶으니까 골프장 좀 할 수 없겠나 하고 시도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니 이게 좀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골프장을 이제 부킹을 못 한다면 안 하면 되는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저기 사격 대회를 열 수도 있잖아요.
그거는 아니고 일단 우리 골프에 좀 더 집중해
<laughs> 네, 자,
이상한.
가지고 갑시다.
근데 제가 말씀을 들어보니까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는 진짜 대구의 예산을 가지고 대구 경북에 쓰는 것도 아니고 경남에 쓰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요즘 언론에 많이 나오는 게 달빛 동맹이잖아요.
네.
아무리 힐마루가 대구에서 한 4, 50분 걸린다 하더라도 아니 4, 50분 걸릴 거 한 20, 30분 더 가가지고 광주 가가지고 골프 치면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근데 그 20, 30분 더 가는 건 아니고 <laughs> 강주는 더 많이 가야 되니까 이제 사실 골프 치러 강주까지 그렇게 하루 만에 갈 수는 없는 문제고, 그러면 이제 사실은 힐마루로 가기 위해 가지고 80 대구 시내는 골프장이 없다는 얘기를
<laughs> 네. 네.
아, 그 이제 그 논리를 잡아낸 거죠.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 군인은 없습니까 혹시?
군위도 있습니다. 군위도 골프장이 있는데, 근데 이제 18홀 골프장에서는 사실 그 모든 회원들을 다 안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 군인도.
네.
네.
이 40개 팀을 받기 위해서는 다른 회원들은 전부 다 이제 배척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고,
제가 왜 질문했냐면은 저기 군위도 골프장이 있다라는 걸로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홍 시장님이 군인은 아직 저기 대구라고 생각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일단은 그 문제에서는 이제 제가 골프를 치니까 이제 골프장 환경을 아는데, 일단 18홀이라는 그 골프장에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아, 예. 아, 작아서.
일단 그래서 최소한 27홀 이상이 되는, 그러니까 36홀 정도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고 하면 대구에는 이제 그게 있는 데가 어디냐면 인터불고 경산에
네.
네.
있고, 대구 CC도 있고, 그다음 또 저 청도에도 그레이스 CC라는 데가 있습니다.
아, 있고. 경산 있고.
네.
예, 가까운 데 있어요.
아.
그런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데는 아마 제가 볼 때는 협조 요청하지 않았고 그냥 전화 한 통화하면 쉽게 될 수 있는데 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42개 팀을 전화 한 통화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우리 홍준표 시장밖에 없습니다.
네. 대통령.
그리고 그 대상은 또 힐마루 CC여야 되고.
예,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법적인 문제까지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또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 내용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페이스북에 보면은 홍준표 시장 이런 걸 좀 남겼어요. 그 1,300만 원 예산도 자기 돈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게 선거법 위반 관련된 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선관위에 자문을 받아가지고 대구시가 공무원 뭐 동호회에 주는 그런 예산으로 집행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일단 여기서 홍준표 시장이 선거법 위반을 한번 검토를 한 건데 이 선거법 위반 말고도 뭐 김영란법이나 다른 법에 저촉되는 거 없습니까?
일단은 그 김영란법에 대한 저촉은 제가 국민권익위원회에 사실 한번 질의를 했습니다.
아, 네.
하니까 이거는 거기가 힐마루 골프장이 그 공공시설이면은 김영란법 위반 소지가 있는데 그는 민간의 영역이기 때문에 김영란법 위반 소지는 없다.
아, 네.
대신에 공무원 행동 강령을 위반한 정황은 찾을 수도 있다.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거기 골프장은 당초에 예상이 40개 팀이었으니까 40개 팀을 받아줄 수 있는 그 40개 팀을 바로 이렇게 부킹을 받아줄 수 있는 데는 사실은 대한민국에 어디도 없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은 다른 회원들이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른 이용객들도 받아야 되는데 그 사람들을 배제하고 이쪽만 한쪽만 받는다면 다른 이용자들이 불편을 느낄 수 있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안 되는데 이거는 그렇게 했고, 그 다음 또 여기는 저 골프장은 규정이 그 주말에 하는 골프 같은 경우에는 3주 전 금요일 날 부킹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음.
근데 이제 지금 아마도 제가 볼 때는 5월 7일 날 그 대회가 열리니까 3주 전이니까 4월 뭐 십며칠 날 이렇게 했을 텐데 이게 그때 과연 했는지에 대해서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뭐 둘째 주, 네.
그날 3주 전 금요일만 그 부킹이 일반인들은 가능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반인이 아닌 사람은, 일반인이라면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는 부킹을 대선 후보 2번, 그다음 국회의원 5번, 도지사 2번, 당대표 2번, 현직 대구시장이기 때문에 사실은 가능한 거예요.
5번, 당대표.
아니, 그쪽에 기념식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홍 시장님?
그런데, 아니,
그거는 도지사 때 한 거고.
아, 아.
그런데 일단 일반인 같은 경우는 3주 전에 부킹을 해야 되는데 그게 한 4월 한 10일 정도 되는 그 주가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스픽스 대구가 첫 보도를 한 뒤에 대구 MBC가 보도를 하고 3월 10일에 가졌던 그 홍준표 시장이 그 시청에서 가진 기자간담회 때 이렇게 했습니다. 뭐 대구에서 할 수도 있고 뭐 경남으로도 갈 수도 있지요.
그렇죠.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이때부터 이미 뭔가 있는데.
대구에는 골프장 할 수 있는 골프장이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laughs>
그러니까 대구에서 할 수 있다는 거는 그냥 그 연막을 친 거죠.
그랬을.
자, 그러면 지금 거의 1,300만 원 정도 예산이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대구시가 대구시 공무원들로 구성된 동호회 예산을 지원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즉 대구시가 이븐 클럽에 이 골프대회를 주최하기 때문에 1,300만 원을 지원을 합니다. 아니 보면은 이게 시 예산인데 8개 구군 공무원까지 다 해당이 돼요.
네. 이게 이제 그것도 뭐 따져봐야 되는 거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별개 자치단체입니다. 구군이라는 게 이게 행정 수장이 따로 있는 거죠.
네.
그런데 그 구군의 공무원들까지 불러가지고 대구시 공무원들에게 쓰라고 만들어진 예산을 썼다. 이것도 뭐 나중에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하신 내용 중에 이제 그 홍 시장이 그 이 신공항 특별법 통과가 돼서라는 말을 쓰는데 실제로 이제 신공항 특별법이 그렇게 자축해야 되는 뭐 이렇게 모든 공무원들을, 모든 공무원은 아니죠.
네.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게 특별한 공무원들을 모셔가지고 경남에 있는 골프장에 골프를 쳐야 될 만큼의 일인가도 한번 지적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저 이런 글이었었어요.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특별법이 통과한 자축의 의미다 했는데 이거 특별법 통과하고 나서 한 3, 4일 뒤에 대구시 공무원들 다 모여가지고 한번 엑스코에서 자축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이거 2차입니다. 2차.
그리고 이미 그 공무원 골프 대회를 하겠다는 얘기는 그 1월 달에 있었습니다.
그 전에 있었죠. 아주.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실은 이제 막 억지로 끼워 맞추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앞뒤 문맥이 제대로 맞지 않고 뭐 이런 일들이 많이
맞습니다.
아니, 우리 홍 시장이 페이스북에 글 쓰는 게 뭐 2시간 넘게 쓰는데 이런
일어나고 있어요. 아, 10분만 하면 써요.
아니,
허점들이 지금 노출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까?
원래 아주 논리적인 글을 쓰셨는데 이번 글은 좀 저도 실망입니다.
아니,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다가 잠시 이제 그 우리 백 기자 논리 압도당해가지고 그냥 말을 못하고 넘어갔는데, 실제 이제 우리가 공무원들이 골프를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그 공무원들 당연히 할 수 있지만, 그래도 공직자니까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보면서 좀 더 우리가 뭐 사실 그 모든 처신을 조심하고 모범이 돼야 되는 게 공직자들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근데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여러 가지 경기 상황이 안 좋은데 우리 저기 언론 보도에서는 뭐 그냥 자기 돈 내고 자기가 친다고 하지만 자기 돈 내는데 이 한 번 치면은 사실 돈이 그린피 그 어저껜가 이렇게 대구시에서 뭐 낸 그 자료에 보면은 19만 몇천 원인데 거기 그 그린피 19만 몇천 원 있죠.
5천 원인가 뭐 하여튼 그.
그다음 캐디피라는 게 또 있거든요.
네.
네.
또 카트비라는 게 또 있어요.
네.
네.
그러면 또 20, 한 그게 한 다 합치면 한 25만 원, 5, 6만 원 정도 됩니다. 거기다가 이게 이제 모여가지고 먹으면 그거 가서 또 먹어야 돼요.
아, 예.
먹고 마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그늘집이 그 클럽하우스에서 식사하고 뭐 여러 가지가 하거든요.
음,
그거 있죠. 그다음 또 그늘집에서 쉬면서 또 먹고 마시는 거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다 합치면 1인당 기본적으로 교통비 교통 뭐 통행료든 이런 거 다 합치면 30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네.
그 30만 원 정도에 들어가는 돈을 가지고 하면서 이렇게 많은 그 논란을 일으키면서 할 필요가 있을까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공감하는 말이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승부욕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laughs> 아무리 골프 대회에서 1, 2, 3등을 가린다 하더라도 이게 샷건 방식이라서 뭐 팀 대 팀으로 이렇게 붙는 이런 형식인 거잖아요. 맞습니까?
아니, 샷건 방식이라는 거는 이제 그렇지 않고 그 전체가 그냥 내가 친 그 스코어를 여러 가지 어떤 룰에 따라 가지고 나중에 그걸 그 표준화된 점수로 환산을 해서, 예, 그렇게 가는 방식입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럼 이게 어쨌든 팀 부서 명예를 달고 출전하는 건데 이 공무원 골프 대회 때 뭐 이분 클럽이 미리 뭐 좀 자제했겠지만 골프 칠 때 사실 뭐 조금 뭐 겨루기도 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뭐 한 홀당 얼마씩 해가지고 그래서 뭐 샷건 방식으로 최종 스코어를 가지고 부서 대 부서로 만약에 내기를 했다.
네.
이런 말이 만약에 골프대회 마치고 나서 언론에 나왔다. 이거 난리 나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렇게는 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안 하겠죠?
아, 예.
그렇게는 하지 않을
<laughs>
참 너무 <laughs> 상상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거고. <laughs> 근데 이제 그 한 팀으로 이루어 사람들은, 이제 한 팀으로 이룬 사람들은 그 안에 내부에서 내기는 할 수 있을 겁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그 들리는 바에 의하면 우리 홍 시장님은 골프도 상당히 잘 치지만 내기 골프의 달인이랍니다.
네.
정말 골프를 쳤다 하면은 돈을 잃는 법이 없대요.
음. 어. 아, 뭐든 뭐 못하시는 분이 없어가지고 참 뭐 부럽기도 한 부분인데, 네.
근데 이제 그 우리가 요 하나 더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까 전에 그 좌파 언론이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그죠? 좌파 언론, 그러니까 너가 뭐라고 해도 우리는 막 그냥 한다.
그렇,
너가 아무리 해봐도, 그리고 모든 우파 언론이라고 얘기하겠지만 하여튼
네.
음,
거의 대부분의 언론들은 아무도 여기에 문제 제기 안 한다.
네.
일부 좌파 언론들이 페이크 뉴스 퍼뜨리고 있다. 이 얘기인데 이거는 뭐냐면은 결국은 뭐냐면은 너가 아무리 떠들어도 나는 한다.
나는 안, 그렇죠.
그거죠.
예.
옛날에 이제 YS가 그런 얘기했지 않습니까? 독재 정권에 항거하면서 뭐라고 했죠?
개가 짖어도 새벽은 온다였나요? 기차는 온다였나요?
닭을 목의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했고, 그리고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
네네네네. 뭐, 하여튼, 예.
예, 했죠. 그죠? 그때 YS가 얘기했던 건 사실은 그 독재 정권에 항거하면서 독재 정권이 막 옥죄어 오니까 너가 아무리 떠들어도 나는 내 할 일을 한다.
네.
네네.
이거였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홍 시장은 뭐냐면은 옳은 지적을 하더라도 그거는 우리 백 기자가 좋아하는 기득권 카르텔로 묶어가지고 그냥 매도해버리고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겁니다.
네.
대구가 이제 자기 왕국이니까 이게 우리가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쪽에서 논리는 뭐냐면 이분이 이제 독재자에 가깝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계시는 거고, 저는 이제 홍 시장이 골프를 상당히 좋아하니까 이 좋은 골프를 휴일날, 황금 휴일날 우리 고위직 공무원들한테 함께 모여가지고 즐겨보자.
네.
그래서 좀 인자한 독재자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여기서 우리가 인자한 독재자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게 홍 시장은 인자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난폭한 사실은 어찌 보면 폭군입니다. 이건 실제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 노조든 지금 좀 전에 우리가 다룬 게 이제 언론들이 사실은 제 역할을 못 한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언론들은 실제 못 해요.
네.
근데 시의회도 못 해요.
네.
시민단체도 못 하고 있어.
네.
그러면 저는 볼 때 할 수 있는 조직은 뭐냐면 공무원 노조가 있어요.
네.
공무원 노조는 자기들은 신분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니, 승진을 못 하잖아요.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대부분 공무원들은 다 열심히 일하고 지금 그 어떤 우리 시민들이 그 민생 복리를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들인데 그러면 시장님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노조도 한 개가 아니고 한 3개인가 4개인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은데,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대구의 언론사가 있습니다. 스픽스 대구라고. <laughs> 여기에 꼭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저희가 오늘 백브리핑 시간에 홍준표 시장이 추진하고 있는 제1회 대구시 공무원 골프대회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홍준표 시장 골프대회 가지고 거의 밤샘 토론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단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 홍준표 시장이 설립한 청년의 꿈에 마저 지금 어느 한 독자께서 이 대구시 공무원 골프대회 보도에 대한 좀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우려하고 또는 공무원을 넘어서 시민사회까지 위화감을 조성하고 있는 일인데, 홍준표 시장이나 대구시 그리고 지역 언론들은 조금이라도 주변만 돌려보면 이렇게 불만의 목소리, 우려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하기 때문에 그런 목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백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은 소중한 것이지만 성공한 이후에 더불어 사는 사람들의 고통을 외면한다면 그 성공은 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